자, 과학적 지식의 특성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모두 고른 것은 경험적으로 검증 가능하다. 이거 우리가 조사론 공부할 때 앞쪽에 쭉 나와 있는 거 아닙니까? 항상 경험적으로 검증할 수 있어야 되죠. 맞고. 연구 결과는 잠정적이며 수정될 수 있다. 이걸 뭐라 그러지? 수정 가능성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절대 진리를 찾는 게 아니더라. 과학적 지식이라는 것 또는 과학적 연구라는 것은 연구 결과가 논리 타당적이면 그걸 그 연구에서의 결론으로 인정하는 거고, 이게 만고불변의 진리다가 아니라 누군가에 의해서 또는 어떤 시대에 의해서 수정 바뀔 수 있다. 이렇게 봐야 돼. 맞는 거예요. 그렇죠? 자, 연구자의 주관적 가치 판단이 연구 과정이나 결론에 작용하지 않도록, 이거 객관성 확보 이렇게 해야죠. 자, 같은 절차를 다른 대상에 반복적으로 적용해서 같은 결과가 나오는지를 검토할 수 있다. 이걸 흔히 뭐라 그러죠? 같은 절차를 다른 거에 적용을 해가지고 똑같은 결과가 나오느냐, 이거를 보통 일반화라고 하죠. 일반화시킬 수 있느냐, 일반화 수준이 높을수록 잘된 연구다, 이렇게 되는 거죠. 보니까 전부 다 맞네요.